꿀팁 하나 풀어주실 만한 게 있을까요?
아, 저는 진짜 마음 같아서 정말 시간만 되면 다 풀어드리고 싶은데 시간 <laughs> 관계상 예, 일단 몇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.
네. 네네.
일단 간단하게 보시면 저희 요 플레이스토어 진입 시 화면이거든요.
네. 아, 예.
여기서 이 옆에 계정을 누르시고 옆에 보시면 다른 계정 추가가 있어요.
네.
추가를 누르시면 정보 확인 중이라고 뜨는데 지문 인식만 하시면, 원래 핸드폰에서 계정을 만들게 되면은 중복번호 인증 한계가 있어서 아이디를 한 세 개 이상 만들기 어렵거든요.
예. 네.
이렇게 만드시면 서른 개 이상도 가능합니다. 제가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아이디가 기본 디폴트예요. 뭔가를 작업을 할 때 이거를 막, 어, 반복 작업, 흔히 말하는 abusing성 작업이라고 생각하라고 하신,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작업을 떠나서 일단 기본적인 작업의 바탕이거든요.
음. 네.
일단 아이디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. 근데 사실 너무나 많은 분들이 다 암암리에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하세요.
네네.
불법적인 것도 있고 편법적으로 약간 걸려있는 게 있는데 이건 완전한 합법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
예. 네.
사실 이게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걸 만들면 카카오 계정도 이 구글 계정으로 같은 수량을 똑같이 복사해서 만들 수가 있어요.
네.
이게 중요해요. 그런 걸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도 선호하진 않지만 사실 본인 업장에 리뷰도 달 수 있고 이론상으로는 네, 그렇게 다 하실 수 있다는 거죠.
네. 네. 네.
자영업자분들이 불안불안해 하면서 작업하시는 그 작업 환경이 너무 저 속상해서 제가 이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
음.
직접 하실 수 있게.